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시온아. 아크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이뻐라. 아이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시온아. 안녕. 시온이 안녕. <laughs> 점프 점프. 옳지. 아이 재밌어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어이구 침이 쭉 흘렀어요. <laughs> 아이고 잘하네. 점프 점프. <laughs> 아이 좋아. 아이 재밌어. 아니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엄마가 이따 밑에 매트 깔아줄게. 아그 잘해요. 아이고 잘해요. 아이고 이뻐라. 시온아 어디 있어? 시온이 어디 있나? 이시온 점프 점프. 시온아. 그 먹으려고. 그 먹는 거 아니야, 지지. <laughs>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<laughs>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<laughs> 시온아, 점프, 점프. 옳지, 옳지. 좋아, 재밌어? 응. <laughs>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빙글빙글. 빙글빙글. 아이고 아이고. 아이고 잘한다. 점점 더 잘 뛰겠지 앞으로? <laughs> 먹는 거 아니야, 지지.